전과자면서 뻔뻔하게 잘 먹고 잘 살고 있는 연예인들은 김창렬. 폭력 전과만 사범, 무면허에 음주 뺑소니까지 합쳐 전과 오범으로 남자가 술 먹고 운전할 수 있다라는 명언을 남기신 분. 김부선. 마약 및 명예훼손 등 전과 구범으로 약쟁이들을 범죄자가 아닌 마음이 아픈 환자들이라고 따스히 감싸주신 분. 용감한형제. 폭력 전과 십이 범으로 십칠 세 때 소년원의 맛을 보고 조폭생활까지 하며 용감하게 살아오신 분. 이명규. 성폭행 시도에 사기 폭행 등 전과 구범으로 친딸 이다인의 남편 이승기 이름 팔아 사기치신 분. 임현식. 음주운전 및 무면허운전 전과 칠 범으로 시대가 좋아서 다행이지 지금이었으면 매장당하고도 남았을 분. 신은경. 무면허 음주운전의 뺑소니. 도주거리가 짧고 배우로 열심히 살아오셨다고 집행유예 받아내신 분. 승리. 성범죄 및 특수범죄, 특수강간, 불법 촬영, 성매매 알선, 집단 성폭행, 성관계 영상 유포 등등. 범죄 종합선물 세트. 일 년 육 개월 징역살이 살짝 하고 나와서 지디보다 돈 많이 번다며 후회 없는 삶 사시는 분. 조형기. 음주운전의 뺑소니 사체유기. 징역 오 년을 받았으나 항소심 때 전관 변호사를 고용해 집행유예로 풀려난 게 역대급 반전이신 분. 역시 레전드. 인정. 뻔뻔함에 화가 난다면 구독과 좋아요.